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 오늘도 살아남았습니다. 일부 장관들과 청와대 비서진에 대한 인사가 발표될 것이라는 보도가 있었지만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김기춘 실장이 곧 바뀐다고 하다가 그렇지 않았던 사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교체설을 흘려서 비판의 날을 일단 무디게 하고 시간이 지나면 뭉개는 수법을 쓰는 것 아니냐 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불멸의 김기춘, 강신혜 PD가 보도합니다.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은 박근혜 정부 출범 첫 해인 2013년 8월 대통령의 부름을 받고 청와대에 입성했습니다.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을 지낸 그가 청와대 비서실장이 된 까닭은 검찰 다잡기를 해야 한다는 정권의 필요성 때문이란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 후 채동욱 당시 검찰총장 찍어내기 사태가 불거지자 세간의 시선은 곧장 김기춘 실장을 향했습니다. 김 실장이 찍어내기 과정을 주도했다는 겁니다. 야당은 김 실장의 청와대 입성 한 달 후부터 사퇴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영 보건복지부 장관이 기초연금 문제로 대통령과 마찰을 빚으며 9월 23일 사의를 표명할 때에도 김기춘 개입설이 불거졌습니다. 진영 장관이 이 문제로 대통령 면담을 신청했으나 청와대 비서실로부터 거절당했다는 주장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야당은 다시 김기춘 사퇴를 요구했지만 김 실장은 끄떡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김기춘 실장에게 닥친 최대의 위기는 지난해 세월호 참사였습니다. 세월호 참사 대응 과정에서 대통령을 보좌하는 데 실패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이제는 정말 책임지고 물러나야 한다는 말이 쏟아졌습니다. 이어 국무총리 후보자 낙마, 추가 후보자 추천 실패로 김기춘 실장은 벼랑 끝으로 몰렸습니다. 안대희 후보자가 지난해 5월 전관 예우 논란 속에 사퇴했고 다음으로 지명된 문창극 후보자가 망언 동영상 파동으로 인사청문회를 치르지도 못하고 낙마했습니다. 그러자 야권은 물론이고 여권에서도 청와대 인사위원장을 겸하는 김 실장이 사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셌습니다. 그러나 김 실장은 그 시련마저 이겨냈습니다. 7월 7일 국회에서 세월호 참사 당일 대통령의 위치는 알지 못했다는 비서실장으로서 부적절한 답변을 했지만 그래도 김 실장은 살아남았습니다. 지난해 말 불거진 비선실세 국정개입 의혹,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항명 사태 등으로 김기춘 사퇴론은 새해 들어서도 계속됐지만 지난달 23일 청와대 조직 개편 명단에서 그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우리 비서실장께서는 정말 드물게 사심이 없는 분이라며 강한 신임을 드러냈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최저치를 경신하는 최근의 상황에서 인적쇄신의 상징이 돼버린 김기춘 실장이 물러날 것이라는 전망과 보도가 쏟아지고 있지만 사퇴 소식은 오늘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